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항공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 자, 오늘은 국토교통부의 운수권 배분으로 인해서 최대 수혜를 보고 있는 에어부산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수익성이 높은 인도네시아 운수권 확보를 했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내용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러한 노선 확보로 인해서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에어부산이 조정을 끝낼 수 있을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국내 저비용 항공사들이 인도네시아 노선 운수권 확보를 두고 눈치 싸움을 펼치고 있다고요. 왜냐면 이런 <clears throat> 발리 노선 같은 경우 알짜 노선이기 때문에 이런 경쟁이 본격화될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여기서 에어부산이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는 김해공항 부산에서 발리 노선에 대한 운수권을 신청할 것으로 관측이 되던 상황이었습니다. 왜냐면 김해공항을 허브로 둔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는 발리와 함께 자카르타의 노선에 대한 운수권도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이고요. 사실 지난해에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는 김해공항에서 인도네시아 노선 취항을 준비를 했지만 현지 공항 슬롯을 확보하지 못해서 무산이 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어부산 측에서도 구체적인 윤곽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김해공항발 발리 노선이 핵심이 될 것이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에어부산 단연코 LCC 중에서 가장 좋은 운수권들을 많이 획득했다라고 설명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항공업계에 따르면요, 국토교통부가 지난 24일에 <clears throat> 한국교통심의위원회를 열고 이 국제선 운수권 배분 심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에 배분한 운수권 같은 경우에는 총 30개로 인도네시아, 몽골, 우즈베키스탄과 인도, 카자흐스탄, 그리고 키르기스스탄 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배분에서 LCC들이 가장 욕심을 냈던 노선은 바로 발리 노선인데요. 이러한 발리 노선, 바로 에어부산이 주 4회 부산에서 발리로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인도네시아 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부산 자카르타 노선 같은 경우에도 에어부산이 주 3회 이렇게 취항을 하는 것으로 좀 운수권 배분을 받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기대감이 좀 급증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노선들 현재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인도네시아 노선에 진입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수익성이 큰 폭으로 개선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도네시아는요, 자동차라던가 아니면 계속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2차전지 등이 있죠. 자동차나 2차전지 등 다양한 분야의 국내 대기업이 진출한 곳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발리 노선 같은 경우에는 허니문과 가족 여행으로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에 사실 휴가철에는 항공권이 없어서 못 팔 정도인 알짜 노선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좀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면 원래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휴양지로 굉장히 유명했지만 최근에 대기업이 진출을 하면서 관광 수요와 더불어서요, 상용 수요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노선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노선을 중점적으로 펼치면서 에어부산이 긍정적인 실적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들은 저와 함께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다거나 한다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LCC, 에어부산 같은 경우 LCC인데 LCC의 진입은 소비자들에게도 호재이기 때문에 이런 여객이 증가하는 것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지난해 여름 휴가 기간 동안 대한항공이 독점한 인천에서 이 발리 노선 항공권 가격 같은 경우에는요, 200만 원을 넘어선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역시 7월 말에 항공권 가격은 벌써 180만 원을 넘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LCC가 진입을 함으로 인해서 항공권 가격에 떨어지는 것을 기대하면서 이게 소비자분들에게도 호재가 될 수 있고요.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많은 인도네시아 노선을 몰리게 된다고 한다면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성장을 하면서 주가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러한 발리 노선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언제 취항을 할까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에어부산이 이런 인도네시아 운수권을 획득을 했는데 올해 하반기 중에 취항할 수 있도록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한다는 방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저희가 기대해 볼 만한 호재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한 이번에 운수권 배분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에어부산이 굉장히 긍정적인 이유가 어떤 게 있냐라고 한다면요. 결과적으로 두 항공사가 가장 많은 운수권을 가져갔습니다. 바로 진에어 그리고 에어부산인데, 그렇기 때문에 에어부산은 독점 노선 중에 가장 많은 운수권을 가져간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향후 수익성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면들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들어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여객 같은 경우에도 호황을 띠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여행에 대한 수요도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수익성적인 측면이 피크 아웃 우려가 굉장히 덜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러한 와중에 또 하반기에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알짜 노선, 이 발리 노선과 자카르타 노선을 받았다는 것은 굉장히 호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았죠. 하지만 비단 에어부산뿐만 아니라 다른 항공주들도 계속해서 조정을 받았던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LCC들 중에서 제주항공이라던가 TA항공, 그리고 이제 진에어 등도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조정 부분을 반등하기 위해서는 이런 수익성적인 측면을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피크 아웃 우려를 덜 수 있는 부분들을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여기에 대한 하락에 대한 주된 이유는 환율 상승 같은 영향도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코스피와 코스닥이 많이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많이 하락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10종목 중에 7종목은 떨어지기 때문에 이번에 에어부산도 이러한 지수적인 측면에서 조정을 많이 받았다는 부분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대에서 저희가 봤을 때 에어부산이 다시 한번 지수가 반등을 하면서 피크 아웃 우려를 덜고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앞서서 저항을 많이 받았던 241선을 돌파를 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이 매물대를 돌파를 또 했을 때 상단 부분으로 <clears throat> 이 단기적 고점 부분까지 열려있다는 부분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항공주들 항상 매크로적인 변수에 좀 취약한 모습들을 항상 보여주죠. 대표적으로 유가라던가 환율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유가 같은 경우에는 항공주의 매출 원가의 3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크로적인 변수도 간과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이러한 매크로적인 변수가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이렇게 앞서서 지지를 받았던 라인대에서 진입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 이 부근대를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전 저점 부분까지도 열려 있다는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 전 저점 부분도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여기에 대해서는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시는 게 안전한 투자의 방법 중에 하나가 되지 않겠나라고 조금 설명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요, 에어부산의 알짜 노선인 발리 노선 운수권 확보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저희가 향후 어떤 부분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들 짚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